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 진짜 충격적인 소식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테슬라가 뭘 했는지 아세요? 운전하면서 핸드폰 만지는 거 허용했어요. 네? 뭐라고요? 맞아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나더 테슬라 에프비의 카란 싱이라는 기자가 이 소식을 터뜨렸는데요. 테슬라가 조용히, 정말 조용히 예전에 예고했던 기능을 풀어버린 거예요. 바로 운전 중에 문자 보내는 기능이요. 자, 구독자 여러분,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한 번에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진짜 놓치면 안 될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트위터에서, 아니 지금은 X죠. 거기서 확인했어요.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점 이 점 일, 정확히 이 버전부터 사용자가 핸드폰을 쓸 수 있게 됐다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주변 교통 상황의 맥락에 따라서라는 조건이 붙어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냐면요. 테슬라는 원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엄청 빡빡하기로 유명했거든요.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센터 디스플레이 잠깐만 쳐다봐도 경고 띄우고 핸들 안 잡고 있으면 바로 빽빽거리고 그런 회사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특정 교통 상황에서는 짧은 문자 정도는 보내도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경고를 안 한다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테슬라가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을 완화해서 특정 교통 조건 아래에서 눈을 떼는 행동을 허용한다는 건 사실상 레벨 삼 자율주행을 배치한 거나 다름없어요. 레벨 삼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차가 알아서 운전하는 동안 운전자가 잠깐 딴짓해도 되는 수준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경쟁사들, 특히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회사는 비슷한 기능을 제공하면서 엄청나게 타이트한 제약 조건을 걸어놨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이점, 테슬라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위험한 거예요. 차가 여러분한테 잠깐 딴짓해도 된다는 특권을 주는데 사고 나면 백 퍼센트 여러분 책임이라는 거잖아요. 자, 메르세데스 벤츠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해볼게요. 메르세데스는 드라이브 파일럿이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캘리포니아의 특정 고속도로 구간에서 레벨 삼 시스템으로 정식 인증받았거든요. 이게 작동하는 조건이 엄청 까다로운데 시속 사십 마일 이하, 그러니까 시속 속 육십사 킬로미터 정도 이하의 교통체증 상황에서만 작동해요. 게다가 악천후가 아니어야 하고 앞에 차가 있어야 하고 공사 구간도 아니어야 해요. 근데 이렇게 까다로운 조건 아래에서 작동할 때 메르세데스는 운전자한테 명확하게 알려줘요.
지금 비디오 보셔도 되고 문자 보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이 작동하는 동안 발생하는 책임은 메르세데스가 집니다. 라고요. 이게 진짜 레벨 삼이에요. 그럼 테슬라는요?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이 일의 접근 방식은 이 행동을 흉내내는 것처럼 보여요. 에프에스디가 자신있게 처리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시나리오에서만 허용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인증도 없고 책임도 안 진다는 거예요. 레벨 삼 작동에 대한 규제 승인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차가 완전히 자신있게 컨트롤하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라벨이나 경고도 없고요. 가장 중요한 책임 이전도 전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게 하나 더 발견됐어요. 나더 테슬라 앱이 테슬라 소스 코드를 뜯어봤는데 새로운 주의 요구 아이콘들을 찾아냈어요. 세 개의 아이콘이 있는데 낮은 단계부터 중간, 높은 단계까지 심각도 순서대로 배열돼 있어요. 이 아이콘들은 운전자가 얼마나 집중해야 하는지를 나타내는 거죠. 근데 재미있는 게 최신 에프에스디 릴리스에서는 이 아이콘들이 사용자한테 아직 표시되지 않아요. 그럼 테슬라가 뭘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아마도 사용자들한테 에프에스디가 현재 상황을 얼마나 자신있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운전자한테 뭘 요구하는지를 보여주려는 것 같아요. 이 아이콘 세 개 심각도별로 나뉘어 있다는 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이제 법적인 현실을 체크해 볼게요. 일론이 맥락에 따라 다르다고 말한 건 아마도 미국 주마다 다른 난잡한 산만운전 관련 법률을 의식한 거예요. 플로리다랑 텍사스 같은 주에서는요, 차량이 정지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빨간불에 걸렸을 때나 완전히 막힌 교통체증에서는 핸드폰을 손으로 쓸 수 있게 법이 허용해요. 테슬라는 이미 차량이 멈춰 있을 때 운전자 모니터링을 완화했어요. 여러분이 어느 주에 있든 상관없이요. 근데 문제는요, 다른 주들에서는 차가 멈춰 있어도 여전히 차량을 작동하고 있는 걸로 간주되기 때문에 핸드폰 사용이 완전히 불법이에요. 이게 소유자들한테 함정이 되는 거예요. 로스앤젤레스 교통체증 속에서 문자를 보내도 테슬라가 경고를 안 할 수 있어요. 암묵적으로 안전하다고 말해 주는 거죠. 근데 경찰관이 여러분을 보면요, 딱지 끊어요. 경찰관은 여러분이 에프에스디 어떤 버전을 돌리고 있는지 관심 없어요. 핸드폰 들고 있다는 것만 보고 그게 아직도 불법이거든요. 하, 자, 진짜 눈을 떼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테슬라가 정말로 눈을 떼는 행동을 허용하고 싶다면 제대로 된 안전망을 구현해야 해요. 그리고 레벨 일부터 레벨 오까지 정의하는 자율주행 가이드라인에는 이미 솔루션이 있어요. 바로 최소 위험 기동이라는 거예요. 인증받은 레벨 삼 시스템에서는요, 완전 자율 조건이 끝나고 운전자가 너무 산만해서 컨트롤을 받을 수 없을 때 그냥 경고하고 시스템 꺼버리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차가 안전하게 길 옆으로 정차해요. 그리고 운전자가 다시 주의를 기울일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레벨 이 시스템으로 계속 가는 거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얘기 할게요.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점 이 점 일로 테슬라는 사실상 운전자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요. 경고의 마찰을 제거하고 strikeout의 위협을 없애면서 사용자들이 도로에서 주의를 딴 데로 돌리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근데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레벨 삼 인증을 신청하고 보험 책임 방패로 뒷받침하지 않는 한 운전자들은 이 새로 얻은 자유를 극도로 조심해서 다뤄야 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게요. 테슬라 자체도 에프에스디로 차량을 운행할 때 안전 모니터 없이는 운영하지 않아요. 오스틴처럼 작은 지역에서도요. 안전 모니터가 계속 집중해서 지켜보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테슬라 자체 통계에 따르면요, 인간이 운전하는 테슬라의 평균은 칠십사만 마일마다 경미하거나 심각한 충돌이 한 번 발생해요. 에프에스디가 엄청 발전했고 그 어느 때보다 좋아진 건 맞아요. 근데 아직도 인간 운전자만큼 안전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차가 공항까지 왕복 두 시간 운전을 개입 없이 처리할 수 있다고 해서 그게 인간만큼 능력 있다는 신호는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누군가 에프에스디가 일 년 내내 아무 사고 없이 운전하는 걸 목격했다면 인간보다 안전하다고 말하고 싶은 유혹을 느낄 수 있어요. 근데요, 엔에이치티에스에이 데이터, 그러니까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데이터에 따르면 평균 운전자는 십팔 년마다 사고를 한 번 당해요. 이십이만 구천 마일마다 한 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에스디가 오 년에 한 번만 사고를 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인간보다 더 위험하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에프에스디
를 책임감 있게 사용하는 거예요. 에프에스디는 인간이 가지지 못한 능력을 제공해줘요. 모든 각도를 동시에 보는 것처럼요. 근데 여전히 언제든지 차를 인계받을 준비가 된 주의 깊은 운전자가 필요해요. 만약에 빠른 알림을 확인하거나 급한 문자를 보내야 한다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핸드폰 사용은 최소한으로 제한하세요. 차량이 더 많은 걸 허용하더라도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정리해 볼게요. 테슬라는 에프에스디 십사 점 이일에서 특정 교통 상황에 따라 핸드폰 사용을 허용하기 시작했어요. 이건 사실상 레벨 삼 자율주행 같은 행동인데 메르세데스 벤츠 드라이브 파일럿처럼 제대로 인증받은 시스템과는 완전히 달라요. 메르세데스는 시속 사십 마일 이하 악천후 없음, 앞차 존재, 공사 구간 아님 이라는 엄격한 조건 아래에서만 작동하고 그 기간 동안 책임을 메르세데스가 져요. 테슬라는요? 인증도 없고 명확한 표시도 없고 가장 중요한 책임 이전도 없어요. 소스 코드에서 발견된 세 가지 새로운 주의 아이콘은 앞으로 뭔가 준비되고 있다는 신호지만 아직 사용자한테는 보이지 않아요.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어요. 플로리다랑 텍사스에서는 정차 시 핸드폰 사용이 합법이지만 다른 주에서는 여전히 불법이에요. 테슬라가 경고 안 한다고 해서 법적으로 안전한 게 아니라는 거죠. 진짜 레벨 삼이 되려면 최소 위험 기동이 필요해요. 운전자가 산만해서 컨트롤 못 받을 때 차가 안전하게 정차하고 기다려야 한다는 거죠. 테슬라는 이런 안전장치 없이 사용자들한테 자유를 줬고 이건 위험해요. 테슬라 스스로도 오스틴 같은 작은 지역에서조차 안전 모니터 없이는 에프에스디를 운행하지 않아요. 테슬라 통계로는 인간 운전 테슬라가 칠십사만 마일마다 충돌하고 엔에이치티에스에이는 평균 운전자가 이십이만 구천 마일, 그러니까 십팔 년마다 사고 난다고 해요. 에프에스디가 오 년에 한 번만 사고 나도 여전히 인간보다 위험하다는 계산이 나와요. 결론은요, 에프에스디를 책임감 있게 쓰세요. 모든 각도를 볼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언제든 인계받을 준비된 운전자가 필요해요. 빠른 알림이나 급한 문자는 괜찮을 수 있지만 차가 허용한다고 해서 과도하게 쓰면 여러분과 가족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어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테슬라의 이 새로운 기능 정말 놀랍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죠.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좋아요랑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태조는 앞으로도 이런 흥미롭고 중요한 소식 계속 가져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